안녕하세요. 신천지 속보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정치판을 뒤흔들고 있는 거대한 그림자, 바로 신천지와 정치권의 은밀한 관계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단순한 의혹이 아닙니다. 고위 정치인의 입에서 직접 터져나온 폭로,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고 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계획된 거대한 그림일까요? 오늘 저희 데오스TV가 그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모두를 경악시킨 폭로의 시작은 바로 홍땡표 전 대구시장이었습니다. 그는 2022년 8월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을 직접 만났다고 주장하며 그 자리에서 이만희 총회장이 직접 털어놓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이만희 총회장은 2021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당시 무려 10만 명에 달하는 신천지 신도들을 국민의힘 책임당원으로 가입시켜 윤석열 후보를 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더욱 충격적입니다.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코로나19 사태 때 신천지에 대한 두 차례의 압수수색을 막아준 은혜에 대한 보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지지를 넘어 종교단체와 고위 공직자 사이에 오간 검은 거래의 가능성을 시사하며 대한민국 사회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이 모든 의혹을 근거 없는 이야기라며 강력히 부인하고 있습니다. 당원들의 종교 정보를 파악하기 어렵다는 해명과 함께 권땡동 의원은 홍 전 시장의 주장을 허위사실 유포이자 만성질환이라며 맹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야당의 시선은 싸늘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만약 홍 전 시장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는 헌법이 명시한 종교와 정치 분리 원칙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위헌적 범죄 행위라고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의 말이 진실일까요? 이 논란은 단순한 진실 공방을 넘어 대한민국 정치 시스템의 치명적인 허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중 당적 금지 규정이 있지만 개인정보 보호라는 명목 아래 당원 명부가 비공개되면서 사실상 검증이 불가능한 상황. 이 허점은 조직적인 집단이 정치판에 개입할 수 있는 거대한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최근 국민의힘은 또 다른 충격적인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유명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의 국민의힘 입당 사건입니다. 지난 6월 9일 전한길 씨는 본명인 전유관으로 국민의힘에 정식 입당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히 넘어가는 듯 했지만 그의 입당 사실이 알려지자 한동훈 전 대표와 김용태 전 비례위원장 등 당내 거물급 인사들이 공개적으로 그의 입당을 막아야 한다고 촉구하며 파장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당 지도부가 일단 입당하면 당원 자격을 거부할 방법이 없다고 밝힌 사실입니다.
이 말은 즉 어떤 의도를 가진 조직이든 형식적인 절차만 거치면 당의 핵심에 침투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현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입당한 지 두 달도 채 되지 않은 전한길 씨가 당대표 후보들을 쥐락펴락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보도까지 나오면서 당내 권력구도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국민의힘은 이대로 특정 세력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것일까요? 신천지와 정치권의 연결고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2024년 총선에서는 국민의힘 이땡이 후보가 신천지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천지TV와 팟캐스트 천지팟에 2019년부터 고정 패널로 장기간 출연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물론 신천지 총회장 이만희 씨와 동명이인인 이만희 국회의원은 신천지와 무관한 인물임이 확인되었지만 이러한 사례들은 신천지가 다양한 방식으로 정치권에 접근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신천지는 대외적으로는 활발한 사회봉사 활동을 펼치며 이미지 개선에 힘쓰고 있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신천지자원봉사단은 수천 명의 봉사자와 수혜자를 기록하며 지자체 표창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면에서는 은밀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기존 전도 장소의 80%가 폐쇄되고 새로운 장소 13곳이 개설되는 등 외부의 감시를 피하고 더욱 은밀하게 활동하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과연 이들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저희는 신천지와 정치권 사이에 불거진 충격적인 의혹들을 팩트에 기반하여 심층 분석했습니다. 홍땡표 전 시장의 폭로, 국민의힘의 반박, 그리고 야당의 비판 속에서 드러난 은혜 갚기라는 섬뜩한 주장, 그리고 전한길 씨 입당 논란을 통해 드러난 대한민국 정치 시스템의 치명적인 허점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종교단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종교의 자유와 정치 참여의 경계, 그리고 우리 민주주의의 투명성과 건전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떤 조직화된 집단이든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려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이 문제에 대해 우리는 끊임없이 경계하고 투명성을 요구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미래를 위해 이 모든 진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기를 바랍니다. 더 자세한 신천지 소식은 데오스TV를 구독해주세요.